아, 눈덩어리 때문에 강제 종료됐어요. 좌측으로 가려고 했더만 좌측엔 길이 없네. 아씨, 야, 이거 그냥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하여튼 간에 저거 있으니까, 그 임시 스노우 타이어 같은 거 있으니까 커터칼 사면 돼요. 편의점 어딘가에 팔겠지. 야, 조졌다. 아까 그 들어오는 길이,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신발바닥도 이거 엄청 이런데 적응 안 되는 신발인데. 씨. 리복 그 파란 거. 뒤질 뻔했다. 까딱하면 바로 눈덩어리에 넘어져가지고 다치겠네. 아, 추워. 아, 눈공원 실컷 하십시오. 돌아서. 하, 뭐랄까, 아무 생각 없다. 아, 자동차에 커터칼 하나 넣어놓으면 어딘가 쓸 데 있겠지. 아, 장갑 가져왔나? 손 옥수로 시려운데. 아, 있다 있다 있다. 이래요. 그냥 잠깐 맞았는데 이래. 10분도 안 맞은 것 같은데. 현재 녹화는 18분 가능하고. 말은 이래도 또 뭐 이재명 대통령 되면은 아, 뭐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이런 생각하고 살아요. <laughs> 여러분도 그러니까 그래서 하셔야 돼요. 뭐 욕은 태화지게 해도 윤이 뭐 대통령 자리 지켜도 아유 어떻게든 되겠지. 지들끼리 싸우고 사는데 뭐 씨 잠깐 스포츠 몰입해가지고 죽일 놈 살릴 놈 하고 마산 아저씨처럼 야구장에 소주병 던지고 할 수 있는 건데 거기까지 끝내야지. 아니 말로 그래, 저 어디지? 프리미어 리그에서 영국의 축구에서 리버풀 애들 놀릴 때 다른 안티팬들이 하는 소리가 저 새끼들은 개고기 먹는 새끼들이라고 이런 욕 한다고 한다 하잖아요. 왜냐면은 리버풀 쪽이 아마 좀 더 못 사는 데였는지 먹을 게 없으니까 소고기 이런 것도 못 챙겨 먹고 개고기 먹고 하니까 사실상 어떤 면에서 재산 가지고 차별하면서 욕하는 건데, 뭐 축구 광팬들이 원래 훌리건으로 유명해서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화염병 던지고 이런 것도 유명하긴 하지만 하나의 문화거든요. 그것도 어떤 면에서는 내가 내 인생에서 제일 후회하는 것들 중 하나가 학창시절 내내 적극적으로 싸우지 못했어요. 진짜 1년 내내 참다가 내몰렸을 때 이제 분노가 꽉 차가지고 그해 마지막에 한번 빵 싸워서 이기고, 또 1년 내내 참다가 마지막에 빵 싸워서 이기고, 한 3학년 때부터 계속 그러고 살았습니다. 6학년 때 가서 그게 꺾였는데 한 번은 싸웠지. 한 번 싸웠는데 학급 안에서 내 계급적인 위치가 워낙에 밑바닥에 가 있었기 때문에 득장이라고 좁혀가지고 한번 꺼내놓으니까 다른 새끼가 또 한데 걔한테 그렇게까지 분노가 안 차있거든. 기가 눌려있으니까 저항을 못해. 맞붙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인데도. 그래도 돼요. 내 생각엔 정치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같은 것 같아. 다수가 죄다 진보 지지하니까 계속 꾹 참고 눌러놓으면서 샤이 보수들은 참고 아 저거 아닌데 하면서 눌려서 입 다물고 살다가 심정적으로 계속 계급적으로 눌리는 느낌이 생기는 건데, 아까 이야기했죠. 나의 기본 스타일 자체가 나한테 먼저 함부로 대하지 않으면은 나도 그냥 되게 존중한다고. 다른 사람들을 무조건 눌릴 대로 눌렸을 때 터져 나오지. 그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이거든요. 그 아줌마들도 어떤 면에서는 내 소리 듣고 있다 보니까 족같아가지고 한번 그렇게 내 앞에서 정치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아이씨 보러 오질 말든지. 그러면은 씨발 병신 같잖아. 자기들이 스스로 보러 와놓고서 뭐 기분 나쁘다고 내 앞에 와갖고 하고 앉아있는데 안 보면 될걸. 인생 심심하거든. 자기 남편들은 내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휘황찬란하게 이야기해주지도 않고 내가 다른 사람 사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거 받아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365일 몇 년째 계속 드라마밖에 안 보지. 내 인생은 저런 사랑이 없으니까. 그럼 곱게 동화되든지, 동화되긴 싫고 자존심 세우고 싶고 내 나이가 쟤보다 많은데 이 부심은 있고 공부를 하든지. 그러면은 주성꼴이 딱 그랬죠. 청나라에서 이미 서구 문물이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지구본인이 뭐 이것저것 되게 다양한 게 들어오는 게 보이고, 애시당초 청나라가 중국을 다 먹기 전에 이미 소현세자가 볼모로 잡혀가가지고 봉림대군이랑 소현세자거든요. 원래 세자는 소현세자가 왕이 될 사람이었어요. 끌려가서 보니까 조선 사람들이 죄다 개고생을 하고 있는 거야. 나라가 힘이 없다는 이유로 끌려와서 노예처럼 살면서 고생하는 게 보이니까 하나씩 하나씩 조선으로 돌려보내고 싶어가지고, 원래 조선 사대부들은 기본 방침이 상업을 하지 않는다, 농사를 짓지 않는다, 글공부만 한다, 이런 병신 같은 기조밖에 없기 때문에 세자라는 사람이 농사 짓고 농작물 팔아가지고 돈 벌고 이런 거 되게 상스럽게 취급하는 편이어서 그거 가지고도 나중에 소현세자가 조선으로 돌아왔을 때 공격당하는 원인 중 하나였거든요. 세자로서 품위를 채통을 지키지 못했다면서. 그럼 웬걸, 그럼 나라가 강했어야지. 그 사람이 거기서 돈 벌어가지고 한 일은 그 돈 가지고 열심히 청나라의 고위 관료들이랑 친해지고 자기는 애상수 잘 배운 사람이어가지고 교류할 때 대화가 통하고, 청나라 오랑캐 입장에서도 이 사람은 우리나라 밑에 있는 약소국으로서 약소국 후계자로서 끌려온 사람인데 말 들어보면 되게 존경할 만한 부분이 되게 많아. 학식이 풍부하니까. 사람 누구나 다 그렇거든요. 말 타고 활이나 쏘고 사냥이나 하는 놈들이 세자 될 때까지 평생을, 세자 된 이후에도 평생을 공부밖에 안 한 놈이랑 대화를 해보면은 배울 점이 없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들은 실용적인 애들이니까 약소국의 후계자라고 해도 대우를 해주면서 잘해주고, 니 조선으로 가서 괜찮겠냐고, 여기 남아서 우리랑 살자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인데 지 혼자 그렇게 잘 먹고 잘 살았으면 모를까. 교류하면서 우리가 조선이랑 조그마한 우물 안에 다 같이 살았구나 이걸 깨달은 소현세자는 동시에 하는 행동이 그렇게 벌어들인 돈으로 거기 볼모로 끌려 들어온 불쌍한 조선민중들을 돈으로 사가지고 조선으로 돌려보내. 아, 이런 사람은 세자 왕으로 올리는 게 맞거든요. 본인이 개고생을 해봤으니까 나라가 잘못하면 그 밑에 있는 민중들이 어떤 꼴 당하는지 누구보다도 처절하게 겪어본 사람인데, 조선 귀국하니까 어쩌는지 알아요? 인조 입장에서는 나라 털린 망국의 왕이라고 하는 자존심 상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시기 질투가 나니까 청나라 오랑캐 놈들이 지보다 지 아들을 더 좋아하는 게 보이니까 뿔따구가 나가지고 계속 공격하다가 나중에 죽게 만들어요. 그냥 진짜로 내가 알기로 아예 죽게 만들었다고 알고 있어. 병나서 죽었다고 해도 그 독살이라고 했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왕위를 이어받게 된 게 봉림대군 효종이거든요. 주경이랑 같이 끌려가서 같이 받았는데 이 사람은 거기서 마음을 세운 게 적개심입니다. 소현세자는 그 안에서 우리보다 강한 놈들이랑 어떻게 올려야 될까, 우리나라가 잘 되려면 어떻게 처신해야 될까 이런 거 고민하고 하는데, 봉림대군이 택한 거는 보복심이었어요. 덕택에 북벌 준비하면서 나라를 하나로 규합하고 왕권을 강화하고 나라에 대한 장악력을 높인 건 사실인데 북벌 결국에 가지 않았습니다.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거든. 그때가 송시열이었나? 송시열을 필두로 해가지고 막 사람들 이끌면서 명분을 잡아가지고 보복을 하는 게 당연하다는 명분, 우리가 당했던 치욕을 되갚아줘야 된다는 그런 명분, 이런 것들 잘 지키고, 이런 것들 잘 잡고서 명분 가지고 잘 실권을 쥐긴 했는데, 결국에 청나라의 청자도 안 밟아보고 되려 그 새끼들 때려잡으려고 만들었던 조총병이나 이런 애들을 나선정벌이라고 해가지고 당시에 러시아가 통일한 청나라의 요동 만주 땅? 이쪽으로 야금야금 모피 찾아가지고 들어오는 정규군이 아닌 사냥꾼들이 되게 많이 있었거든요. 군락지가 사냥꾼들 막 이렇게 담벼락 쳐놓고서 거기서 모피 끌어들이고 강에다가 담벼락 연결해가지고 모피를 강 따라가지고 러시아 본토로 돌려보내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자꾸 영토를 침범해 들어오니까 그것들이랑 싸우고 쫓아내려고 싸우러 가는데, 지들이 병자호란, 정묘호란, 병자호란 때 조선 조총병한테 죽은 장군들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얘들 진짜 총 잘 쏘더라 이런 게 있으니까 이야기를 해. 야 조선 우리 꼬봉 니네 원군 좀 보내라. 저때 씨 사르후 전투 때는 니들 명나라에 잘만 원군 보내가지고 우리 애들 괴롭히던데 우리한테도 원군 보내라고. 뭐 싫다는 소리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약소국인데 베트남 좀 파병해달라 하면 해야 되고 이라크 좀 파병해달라 하면 해야지. 잘 보여놔야지 나중에 잘 되니까. 조카테도 갑니다. 가가지고 진짜 겁나 잘 싸웠어요. 진짜로. 사르후 전투 때는 명나라 병신같이 굴어가지고 다 같이 털렸지만, 여기 가가지고서 러시아 애들 때려잡는 건 우리 조총병이 다 했어. 북벌하려고 만든 조총 부대인데 되려 청나라가 오랑캐 새끼들 자기들 입장에서 러시아 코쟁이 새끼들 쫓아냈는데 우리나라 조총병이 다 할 거 다 했어요. 그냥 다 쏴 죽이고. 말로는 명분으로 북벌을 하겠다고 조총병을 만들었는데 실제로 가서 해준 거는 청나라 도와주는 짓이었어. 실제 외교란 게 그렇습니다. 수도 없이 반일 반일 하는데 저 새끼들 진짜로 만약에 정권 잡고서 일본이랑 외교 단절하는 문재인 같은 병신 같은 짓 하죠. 그게 친일파고 그게 매국노입니다. 갑신정변 일으켰던 친일파 김옥균을 쫓아내고서 죽이는데 동참했던 명성황후 민비 같은 친중파 개쓰레기들이 민주당이에요. 여기까지 합니다.